다이아는 어디? 바로 핫드다이아. 서버 어디에 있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이아 바로 들어갑니다. 소량이어도 개꿀, 대량이면 더 개꿀. 빠른 응답과 친절함까지 겸비한 핫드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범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갤럭시 플립5 리니지 에디션이 당첨됐잖아요, 여러분들 덕에. 그래서 그게 제가 미국 갔다 온 후에나 올 줄 알았는데 어제 바로 도착했더라고. 야, 덕배야, 조용히 해라. 전 늦을 줄 알고 그 택배를 본가로 보냈는데 어제 어머니께서 저한테 전화를 하시더니 아들아, 뭔가 왔다. 뭐가 엄청 무겁다. 너 금화 시켰니? <laughs> 이러시더라고. 제가 한창 때 실물로 은화랑 금화를 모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게 동전이어도 은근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셨나 싶었어요. 무슨 소리냐, 본가로 보낸 거 없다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먼저 언박싱을 했더라고. 그러시고 나서 아들아, 근데 금화가 들어있다 이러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뭐지? 문자로 받은 건 경품 리니지 에디션 갤럭시 플립이었는데 금화가 왔다고 하니까 잘못 왔나 싶어서 일단 혹시 모르니까 그냥 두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바로 갖고 왔죠. 네, 근데 이게 어머니가 먼저 까보셔서 확인하셨는데 왜 금화 얘기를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자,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박스가 엄청 큽니다 이거. 아니, 이거 테크 유튜버들 거 영상을 봤는데 대부분 이렇게 찍더라고. 근데 그분들은 발이 안 나오는데 난 왜 발이 뒤지게 나오냐. <laughs> 창피해 죽겠네. 집에 그 흔한 삼각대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손으로 <laughs> 들고 찍고 있습니다. 양해해주세요. 자, 박스가 겁나 커요. 제가 이게 손 한 뼘을 피면은 한 23cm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두 뼘이야, 두 뼘, 두 뼘. 겁나 크죠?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머니가 먼저 까가지고 이 박스가 조금 열려 있어요. 자, 바로 깝니다. 한 손으로 까야 돼요. 휴대폰 잡고 있으니까. 따라따라따. 우후, 이거 뭐죠? 이야, 미쳤다. 갤럭시 스토어 and 리니지M. 와, 미쳤다 이거. <laughs> 어? 자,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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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뭐야. 야, 잠깐만, 이 박스 좀 치우자. 박스 꺼지고. 요거를 그 다음에 요거 땡겨보면 뭐가 나오냐. 아, 이게 휴대폰인가 보네요. 어? 야, 잠깐만, 꺼내봅시다. 꺼냈습니다 이거. 오, 씨, 미쳤다. 와, 씨. 와, 리니지M 갤럭시 플립5. 뭐야 이거, 테마가 있네. 아덴 테마, 갤럭시 워치도 줬나 이것들? 일단 테마 꺼지고요. 플립 이따 까볼게요. 그 다음에 어머니께서 금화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여기야. 이거 뭐야, 이거 빈깍이잖아. 버려. 금화야. 이거 보고 아들아 너 금화 사니 <laughs> 이러셨던 거거든. 야, 너는 왜 뒹굴어 다니냐? 이거 한번 까볼까요?
자, 2017년 6월 리니지M 뭐 스타트 말하는 거죠. 그 다음 11월 달에 다크 헬프가 나왔고, 18년 5월에 총사 나왔고요. 9월에 투사죠. 19년도 3월에 애증, 나의 애증 암기 나왔고요. 11월에 신검, 20년 6월에 전사, 그 다음에 21년 1월에 다크매지션, 뭐야 그냥 법사 리부트잖아 새끼야. 그 다음에 21년도 7월에 얘 누구냐, 사신, 22년 3월에 기사 리부트, 22년 8월에 내신, 3월에 요정 리부트, 이렇게 해서 몇 개 들어왔어? 12개의 금화를 줬는데 이게 진짠지는 모르겠네요. 무게감이 조금 있긴 한데 이게 진짜 1온스짜리인지는 모르겠네. 아, 여기 틈이 있거든요. 틈이 있어. 틈을 열면, 잠깐만요. 열었는데 안 나와. 개빡셉니다. 약간 무게감은 있어서 이거 진짜 은하, 진짜 금화 같기도 하고. 근데 멋있습니다 이거. 멋있다. 아, 씨, 여러분들 덕에 제가 이런 것도 받아보네요, NC한테서. 자, 이렇게 액자도 왔고, 폰도 왔고, 그 다음에 안에를 또 볼까요? 이건 뭔 포장지야? 리니지M. 뭔가 멋있네. 골드랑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멋있긴 하네요. Thank you 아덴월드 위대한 역사 개선 필요 없고요. 그다음 여기 또 뭐가 있네요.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갤럭시 와치. 갤럭시 와치 6야? 미쳤다. 플립5 수트케이스. Wireless charger. 뭐야, 듀오? 이거 뭔 말이죠? 듀오는? 어여여여, 미쳤네요. 다 까보자, 다 까보자. 이거 일단은 차저 듀오가 뭔지 보겠습니다. 자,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여기다가 휴대폰을 두면은 이게 접어가지고 여기다가 올려놓으면은 자동 충전이 된다는 소린가 보네. 오, 개꿀이네. 어? 나 살 때 이런 거 안 줬는데. 제가 플립5 쓰고 있거든요. 나오자마자 바로 샀는데 이거는 못 받았었어. 개꿀이다. 그 다음에 이거 수트케이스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올려놓는데 약간 흔들리죠? 왜 그러냐면은 <laughs> 이 박스에 올려놨어 지금. <laughs> 아, 투명이네. 좋네요. 깔끔하네, 투명. 자, 일단은 이거 다 차치해 두고 오늘의 메인을 까봐야겠죠. 메인. 어? 짜잔! 요 새끼 이거 리니지M 갤럭시 플립 리니지M 에디션. 나 본체가 과연 리니지에 관련되게끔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껴서 뜯어서 누르면은 바로 나오죠. 그냥 블랙인가? 아유, 잠깐만. 뭐야, 원래 이랬었나?
아, 블랙이네요. 그냥 영롱하네. 영롱해. 개꿀입니다. 아주 그냥. 바탕화면이라도 얘네들이 이렇게 리니지 관련된 걸 세팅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 야, 구독자도 얼마 없는 제가 여러분들께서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이번에 큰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흔들리고 막 두서가 없었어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내일 바로 출국이라 준비가 안 된 상태인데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부랴부랴 하다 보니 미흡한 게 많았네요. 게다가 저는 뭐 이런 언박싱하는 유튜버도 아니고 그냥 방구석에서만 게임만 하는 아저씨잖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혹여나 리니지를 안 하는 분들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플립5 영상이니까 그것만 보고 들어오셨을 수도 있지. 그래서 와, 이 새끼 돈을 얼마나 썼길래 NC에서 이런 걸 주냐 이러실 수 있는데 저 그지 새끼고요. 6년 반 동안 남들 다 있는 게 저만 없었어 가지고 우리 유저분들께서 백범이 불쌍하다 이거라도 주자 해서 추첨으로 받게 된 겁니다. 예, 돈 많이 썼다고 해서 주는 게 아닙니다. 여튼 미국 잘 다녀오겠고요. 저 보고 싶어도 소녀팬 아니면 저 찾지 마세요. 백범형 보고 싶어요. 이땅 카톡 날렸다가는 바로 턱 돌려버릴 거예요. 여튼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건 그거고 제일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비행기 타기까지 12시간 남은 상황에 부캐가 80을 찍어버렸네? 어? 방금 따끈따끈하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영변 받아주고, 야 미쳤다 미쳤다. 78대부터 안 받았죠? 88, 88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어? 영변 딱 4장 만들어 왔습니다. 어? 타이밍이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미국 가기 전에 휴대폰도 오고 부캐 80도 찍고. 이건 뭐 그냥 전설 넣어주겠다는 거네. 택진이 형 너무 티난다. 어? 아, 택진이 형이 여러 콜롬 뒷광고 넣어줄 줄 몰랐네요. 오늘 한 뒷광고 메타 가야 되나? 근데 뭐 뒷광고 아니어도 제 실력이면은 뭐 전설 뽑을 수 있죠. 여러분들 뭐 제 영상 하루 이틀 봅니까? 내 실력 아시잖아. 그냥 말하는 대로 싹 다 이루어지잖아요. 요슬램 부진이 마냥 그냥 범니라고 불러주세요. 오늘 뽑을 거니까 바로 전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야 미쳤다. 자, 이 계정도 6년 반 동안 키운 겁니다. 부계정이라 그렇게 큰 신경 안 썼지만, 예, 그래도 나름 애지중지 키운 계정이에요. 택진이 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 가기 전에 기분 좋게 가자. 아시겠죠 형? 자, 갑니다. 3, 2, 1. 드슬. 야, 뭐 다 가대 다 가대 다 가대 다 가대. 아이씨. 아이씨. <laughs> 미국으로 로즈마리 보러 간다 이 새끼들아.